기아 타이거즈 김도영, 롯데 자이언츠 김원중, 기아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워 타이거즈 이우성, 워 타이거즈 이우성, 워 기아 이우성.
삼성 라이온즈 원태인, 기아 타이거즈 임기영, 삼성 라이온즈 구자욱.
최강 삼성 구자욱 치고 달려 구자욱 시원하게 한방 날려버려 구자욱.
LG 트윈스 김현수, 두산 베어스 김재호, LG 트윈스 문보경.
김재호 최강 두산 김재호, 오 김재호 두산 김재호.
롯데 자이언츠 윤동희, 삼성 라이온즈 김지찬, 한화 이글스 김태연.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찬찬찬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찬찬찬 김지찬.
한화 이글스 김범수, 롯데 자이언츠 고승민, 한화 이글스 최인호.
이글스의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이글스의 최인호.
삼성 라이온즈 오승환, 한화 이글스 박상원, 기아 타이거즈 나성범. 삼성 라이온즈 좌승현, 삼성 라이온즈 김헌곤, 롯데 자이언츠 박승욱.
삼성의 김헌곤, 삼성의 김헌곤, 승리를 위해 안타 안타 김헌곤.
KT 위즈 김민혁, KT 위즈 엄상백, 키움 히어로즈 이용규.
KT 위즈 김민혁 날려버려 김민혁. We can come together. We can come together.
KT 위즈 황재균, KT 위즈 심우준, 키움 히어로즈 임지열.
히어로즈 임지열, 히어로즈 임지열, 히어로즈 바모스 임지열.
롯데 자이언츠 정훈, 롯데 자이언츠 황성빈, SSG 랜더스 하재훈.
롯데의 황성빈, 오오오 안타 안타 롯데 황성빈, 황성빈.
기아 타이거즈 곽도규, 키움 히어로즈 정찬헌, 기아 타이거즈 정해영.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LG 트윈스 이정용, 삼성 라이온즈 전병우, 롯데 자이언츠 정현수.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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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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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오늘도 승리한다, 내일도 승리한다, 언제나 우리는 최강 롯데.
NC 다이노스 박민우, LG 트윈스 신민재, 두산 베어스 김대한.
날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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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려.